안녕 친구들 안녕. 자, 좋은 친구 좋은 형제. 어제 친구들과 언니 오빠 동생들 다 잘 지냈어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은 최고. 하나님 말씀 잘 순종하는 착한 어린이. 자, 이제 찬양으로 큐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매일 매일 성경 읽고 기도하고 기도하며 매일 매일 성경 읽고 기도하면 잘 자란다네, 잘 자란다네. 매일 매일 성경 읽고 기도하면 매일 매일 성경 읽고 기도하고 기도하며 매일 매일 성경 읽고 기도하면 잘 자란다네, 잘 자란다네. 매일 매일 성경 읽고 기도하면은. 자, 이제 끝. 오늘은 이런 말은 안 돼요. 네, 잠언 18장 1절에서 12절 말씀이에요. 자, 귀 쫑긋 귀 쫑긋 잘 들어보세요. 이기적인 자는 자기만 생각하고 남의 도움을 무시한다. 어리석은 자는 명철에 도무지 관심이 없고 자기 생각만 떠버린다. 죄를 지으면 멸시를 당하고 수치와 불명예까지 따라온다. 사람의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쉬지 않고 흐르는 시내와 같다. 범죄자 편을 들어서 무고한 사람을 죄 있다고 재판하는 것은 옳지 않다. 어리석은 자의 입술은 분쟁을 일으키고 그의 입은 매를 자초한다. 어리석은 자의 입은 그를 파멸로 이끌고 그의 입술은 자기에게 올무가 된다. 고자질은 맛있는 음식 같아서 마음 깊이 남는다. 자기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멸망하는 자의 형제이다. 여기에서 보면 이기적인 자는 자기 생각만 하고 남의 도움을 무시한다 이랬어요. 이기적인 사람은 자기만 생각하는 사람이래. 그리고 친구가 도와준다고 해도 아니야, 필요 없어. 내가 더 잘할 수 있어. 이러면서 무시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리석은 사람은 또 어떤 사람이냐. 아까 이기적인 사람이죠. 이기적인 사람은 무시하는 사람. 또 어리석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은 옳고 그른 것. 그러니까 잘 되는 것과 잘못된 것을, 잘못된 것과 잘된 것을 구별하는 지혜라고 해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그런 거 구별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할 수 있죠? 성경 말씀에 지혜가 있다고 했지요? 그렇죠. 나쁜 것과 좋은 것, 하면 안 되는 것과 하면 되는 것, 이런 것을 구별하는 명철, 그것은 지혜라고 그랬어요. 그게 지혜. 그런데 이것에는 도저히 어리석은 사람은 관심이 없어요. 그렇고 자기 생각만, 내 생각만 막 옳다고 내 생각만 막 말하는 거예요. 내 생각 아니야. 너 생각은 틀렸어. 아니야, 아니야. 내 생각이 맞아. 내 생각이 맞아. 하고 말하는 거. 이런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이래요. 남의 말을 잘 듣고 기울이고 생각해보고, 자, 그리고 이 생각이 좋은 생각일까요? 나쁜 생각일까요? 하고 생각하는 사람이 명철한 사람이래요. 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마음을 줬어요. 어떤 마음이냐면 명철, 지혜를 주셔가지고 그것을 좋은 것과 나쁜 것을 구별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것을 잘 구별해야 되는데, 근데 간혹 이런 친구들이 있어. 어떤 친구일까? 잘 봐봐. 예예, 씩씩이. 예, 우리 놀러 가자. 씩씩아, 놀러 가자. 자, 손잡고 우리 놀이터 가자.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어? 저기 내 친구가 있어. 잠깐만. 야, 어? 너 옷을 왜 그렇게 입고 왔어? 여기 놀이터인데 말이야. 옷을 갖다가 잘 입고 와야지. 그렇게 오면은 어떻게 놀아? 아이, 맞아, 맞아, 맞아. 쟤는 왜 옷을 저렇게 입어? 에이, 정말 이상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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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우리 친구들 이거 맞아요? 아니죠. 안 돼요. 이런 말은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왜? 우리 친구들은 친구들을 흉보는 말, 그리고 또 나쁜 말 하는 것은 안 된다고 했어요. 씩씩이가 그렇게 하는데 얘가 똑같이 씩씩이랑 같이 콩짝콩짝콩짝콩짝 같이 맞춰서 막 즐겁게 하잖아요. 이것은 다른 친구에게 마음을 아프게 하는 말이에요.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는지 잘 보세요. <clears throat> 오, 너 왜 그렇게 옷을 입고 왔어? 어휴, 놀이터에 오면서 말이야. 씩씩아. 그러면 저 친구가 마음 아프잖아. 아, 아니야. 우리 같이 놀자. 옷이 불편해도 나 우리랑 같이 이렇게 도와주며 같이 사이좋게 놀자. 그래, 알았어. 나도 내가 잘못했어. 안 그럴게. 그래. 우리 친구들은 어떤 편을 택할 거예요? 우리 친구, 다른 친구 흉보는 편을 택할 거예요? 아니면 다른 친구들을 감싸주고 도와주는 편을 택할 거예요? 오늘 하루 우리 친구들이 어떤 편을 택하면서 살아야 될지 자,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있죠? 우리 마음속에는 누가 있어요? 네, 하나님과 예수님이 있어요. 예수님 마음으로 가득 찬 사람은 이 마음에 뭐가 가득 들어있을까요? 네, 예수님의 사랑이 가득 들어있어요. 예수님의 사랑이 가득 들어있는 사람은 머리에 예수님 생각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입으로 무슨 말이 나올까요? 사랑하는 말이 나오지요. 사랑하는 말이 사라라라랑 나와요. 그런데 내 마음속에, 내 머릿속에 예수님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다른 친구들 흉보고 욕하고 나쁜 말하고 이래요. 그런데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시면 그런 말을 못해요. 왜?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시니까. 그래서 내 생각보다는 다른 친구의 생각, 그리고 또 다른 친구를 무시하지 않고 또 잘 도와주는 그런 친구. 아까 그런 친구가 예수님이 좋아하는 친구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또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거라고요? 나쁜 것과 좋은 것을 잘 구별하는, 옳은 행동과 잘못된 행동을 잘 구별하는 것이 명철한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그 명철한 지혜, 우리 친구들은 다 가지고 있죠? 자, 오늘도 씩씩하게 명철하게 지혜롭게, 그리고 안 되는 말, 이런 말은 안 되는 말 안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말, 사랑하는 말 많이 많이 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내일 또 만나요. 안녕. 아, 선생님이 빠졌네. 기도하고 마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하루도 지혜 있는 말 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철을 주셔서 나쁜 것과 잘못된 것과 또 잘된 것을 잘 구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셨어요. 우리는 예수님께서 그 주신 지혜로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가득 차 있으니 사랑하는 말로 친구들에게 사랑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안녕. 우리 친구들 내일 만나요. 안녕. 잘 지내.